안녕하십니까. 세강병원 외과 김치호 원장입니다. 낭만닥터쵸쌤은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 꼭 필요한 정보를 쉽고 정확하게 그리고 재미있게 전달해드리는 건강 콘텐츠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오늘 영상도 끝까지 함께 해 주십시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간암에 대한 대표적인 오해와 자주 묻는 질문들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진료실에서도 정말 자주 나오는 질문들이라 여러분들께서도 큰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간암은 술을 많이 마시면 걸리는 병이다.
과도한 음주는 간암의 중요한 원인이 맞습니다. 하지만 B형, C형 간염, 비알코올성 지방간, 간경변증 등도 주요 원인이며 술을 마시지 않아도 간암에 걸릴 수가 있습니다.
간암은 증상이 심하니까 금방 알 수 있겠죠?
간암은 초기에는 증상이 거의 없거나 매우 미미하기 때문에 진단 시에 이미 상당히 진행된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증상이 없어도 정기적인 검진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간암은 수술도 못하고 치료가 어렵다던데요?
간암도 다른 암과 마찬가지로 조기에 발견하면 수술로 절제하거나 고주파 치료, 색전술 등 다양한 방법으로 치료가 가능합니다. 최근에는 면역 항암제나 표적치료제 등 치료 기술도 많이 발전했습니다.
B형 간염 보균자지만 건강하니까 괜찮겠죠?
B형 간염 보균자는 무증상이라도 간암 고위험군입니다. 정상 간 기능 수치를 유지하더라도 정기적인 추적 검사와 초음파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간암은 무조건 사망률이 높다면서요?
물론 진행된 간암은 예후가 좋지 않지만 조기에 발견하면 완치 가능성도 높습니다. 특히 간 기능이 좋은 상태에서 진단될수록 치료 성공률도 크게 높아집니다.
간암은 예방이 가능한가요?
네, 당연히 가능합니다. B형 간염 예방접종, 음주 조절, 체중 관리, 지방간 관리, 그리고 정기적인 간 초음파와 혈액 검사를 통해 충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
증상이 없는데도 검진을 꼭 받아야 하나요?
그렇습니다. 조기 간암은 대부분 증상이 없습니다. 특히 간염 보균자, 간경변 환자, 지방간이 있는 분들은 6개월마다 검진을 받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간 기능 수치가 정상이면 간암 위험도 낮은 건가요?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간 기능 수치가 정상이더라도 암이 자라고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초음파, CT 등 정기적인 영상검사가 함께 필요합니다.
간암 진단을 받으면 바로 수술해야 하나요?
상황에 따라 다릅니다. 암의 크기, 위치, 간 기능 상태에 따라 수술, 고주파 치료, 색전술, 간이식 등 다양한 치료가 결정됩니다. 담당 전문의와 충분히 상담 후 치료 방향을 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간암 치료 후에도 재발 가능성이 있나요?
네, 가능성은 있습니다. 하지만 정기적인 추적 검사와 생활습관 관리를 통해 재발 위험을 낮추고 건강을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간암은 침묵의 살인자라는 별명이 있을 만큼 초기 증상이 거의 없어 위험한 병입니다. 하지만 조기에 발견하면 치료도 가능하고 완치도 기대할 수 있는 질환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오해와 자주 묻는 질문을 통해 간암에 대해 막연히 두려워하기보다는 정확히 알고 제대로 관리하는 계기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은 여러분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지금까지 낭만닥터쵸쌤 김치호 원장이었습니다. 모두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